카톡에서 받은 선물을 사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? 배송 선물을 받은 경우 배송지 입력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선물하기 홈에서 오른쪽 상단 선물함 버튼을 누르면 지금까지 친구들에게 받은 선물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중 배송받을 선물을 선택하면 선물의 상세 페이지로 이동해 친구가 보낸 메시지도 볼 수 있고 화면 하단에 배송지 입력하기를 통해 배송받을 주소 입력 가능! 배송지가 이미 입력되었다면 배송지 목록에서 원하는 배송지를 선택하세요. 처음 배송지를 입력하는 경우 직접 입력에서 선물 배송받을 주소를 입력하고 배송지 입력을 선택해주세요. 한 번만 입력해두면 배송지 목록에 등록 완료! 앞으로는 배송지 목록에서 편하게 선택만 해주시면 됩니다. 선물 받은 모바일 교환권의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아까와 같이 선물함에 들어가 아직 사용하지 않은 선물 중 모바일 교환권으로 된 선물을 선택합니다. 선물을 매장에서 교환할 수 있는 교환권이 나오는데요. 스크롤을 내리면 내 주변에서 해당 교환권을 사용할 수 있는 매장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해당 매장에 가서 교환권의 바코드로 결제하면 선물로 교환 완료!